그냥 신속신 갈까? 내가 안 좋을 것 같은데.
똑똑히 봐라. 나는 애쉬. 화살을 날려볼까? 우린 모두 하나의 민족, 같은 피를 나눴지.
밀어냅시다 이렇게.
나는 전쟁의 어머니. 내 맹세를 받은 자가 많지 않지만 내게 맹세를 바친 자는
두 마리 먹었네? 약간 그럼 나야지. 그럼 나야지.
프렐요드를 위해!
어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이거 씨 방금 평 더블유 들어갔으려나.
딱 한 방이면 돼.
공이야 설마 아니지?
절대 빗나가지.
어, 비와봐. 아.
앞길을 밝혀줘. 아, 전략적인 위치 선정은 승리의 지름길이지.
아니 여기 박아달라니까. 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남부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나약해.
더블 킬.
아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 플래시 내가 왜 써야 되는데 도대체 왜? 어쩔 수 없다 근데. 쓰긴 써야 돼. 아저씨 잘하시잖아. 아니 프리징 할게요. 레드 있으니까 그러면
가까이 올 수 없을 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 가야 오늘 조절 대빵이지 왜냐.
피할 수 없.
숨 못 쉬겠지.
약하다고 오해하지 마. 봐주는 거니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어쩔라.
겨울을 피해.
<laughs> 그런 거 나한테 안 통해, 이 녀석아. 어?
신과 영웅은 우리의 민족이지. 하지만 우리는 추위와 고난이 전부였지. 이제 그들에게 평화를 전파하겠어.
전장의 지배자.
아이고, 저분과 안 됐어요, 다리. 화가 많이 났어요, 이 친구. 이 사일러스가 와도 별반 달라질 건 없긴 한데.
선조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.
자신 있니? 플래시도 사일러스 공피한다는 말.
내가 반드시
어, 뭐야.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최선을 다하는 거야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임마, 진정해봐. 응? 잘 해드릴게.
전장의 화신.
번지된 게 아니죠, 저거는. 이제 망가진 것이. 내 장난감이 이제 망가진 거라고 말해주세요. 그러니까, 씨.
신에게 덤비는 거냐? 냉기의 화신의 분노다!
전설의
야, 왜 그래, 아룡씨야.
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?
진정해봐. 은타 잡아봐. 꺾인다고?
날 위해 싸우고 날 위해 돌아가셨어. 이제 난 아바로사를 위해 싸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<laughs>
전설의 출현.
힘들었다. 지금까지 벌점까지 서포 차이 너무 심하네. 진짜예요? 아니, 내가, 내가 망가뜨려서 죄책감 때문에 안 하려고 했는데 너는 리포트 좀 받아야겠다. 은근히 글통 분석이 너구나. 어? 너 제대로구나. 나 이거 한번 누가 부서지는지 한번 해보자. 절대 어색하게 가지마. 무조건 신속신을 가. 어? 엑시형 비전 마법사구나. 얘 봐라. 빗망을 안 들어.
였습니다.
어머니와 어머니의 꿈이 떠올라. 적중!
에?
나는 애쉬, 그레나이다. 아바로사 부족의 전쟁의 어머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아, 왜 지셨네?
이 활은 내 의지의 형상. 내가 곧 활이지.
아, 아, 이건 너무 욕심이었어? 네가 앞으로 나오는 게 맞아? 정신 안 차리냐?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빗나갈 거라 생각하지 마.
결국에 급한 건 상대야.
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.
어? 이렇게까지 해준다고? 아, 이거 뭐야? 알겠냐? 아니요.
정령이여, 길을 밝혀라.
아니요. 아, 도망가고 있어요, 다리우스. 이제 그런다고 별건 바뀌진 않아, 다리우스야. 내가 여기서 조금만 더 조심하면 돼요. 괴롭히는 데만 치중을 하면 돼. 좀 더 예민하게 말이야. 아이고, 딱 걸리셨네?
평화를 추구하지. 난 모든 프렐류드인들도 마찬가지. 하나로 뭉쳐!
학살 중입니다.
누가 그따구로 게임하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목이 딜이라 미치겠네, 이거. 중간에 평타도 적어가지고, 씨.
얼음은 고통이 아니야. 항복이지.
더블유 만화가 없네? 템 나오냐? 벨차 안 나왔는데. 뭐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그래, 왜 그래?
이건 어린 정씨의 내 심장과 다름없어.
이런 걸 마법의 재분배라고 하는.
화살을 받아라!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사이로스야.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고 어, 견디지 못했구나. 못 참았구나. 그러면 죽어야겠지?
세상이 요동치리.
바이오스.
절대 빗나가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들어가시고. 아, 주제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리우스 하나에 싹 다 검거시켜, 그냥, 어? 실력 그래프 일장까지.